예! 귀여워 귀여워. 매우 당황스럽네요. 안녕하세요, 샘입니다. 드디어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고프로가 도착했습니다. 예! 진짜 얼마나 걸렸는지 아시면 놀라실 수도 있어요. 이게 지금 방금 막 도착했거든요. 따끈따끈하게. 여기 카드 보시면은 제가 30만원 싸게 산 구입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얼마나 걸렸는지를 먼저 얘기를 하면 지난주 월요일날 제가 구입을 했어요. 오늘이 정확히 그 다음 주 목요일이에요. 그럼 며칠 걸릴 거예요? 월, 화, 수, 목, 금. 11일 걸렸어요. 제가 3, 4일 걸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게 세관에서 뭔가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싱가포르에 갔다가 중국에 갔다가 한국까지 오는 데는 사실 며칠 안 걸렸거든요. 근데 거기서 계속 뭔가 묶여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아, 오겠지 오겠지 하고 있었는데 어제 아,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UPS에 전화를 했어요. 전화를 했는데 제 핸드폰 번호가 뒤에 두 자리가 잘렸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번호를 다시 알려달래요. 고프로에 들어가서 봤는데도 정확하게 썼어요. 근데 어쨌든 핸드폰 뒤 두 자리가 잘렸다고 그래서 알려드리고, 그래서 거기서 이제 처리가 돼서 바로 그 다음 날인 오늘 오전 11시쯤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박스고요. 밀봉이 되어 있는데 요 테이프도 보면은 만약에 이 테이프가 뜯겨져 있거나 잘려져 있다 그러면은 안에 내용물을 의심해봐라, 이렇게 내용이 써있네요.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고 떨려. 따라라란 따라. 오, 다 맞게 온 것 같아요. 하나씩 볼게요. 패키지 안에 이렇게 제가 산 물품이랑 이제 기본 정보가 들어가 있어요. 히어로 10 블랙 플래시 메모리 카드 여기 안에 있겠죠? 있을 거라고 믿어요. 미디어 모듈 여기 있죠? 듀얼 배터리 차저 여기 있고요. 맥스 그립 삼각대, 그리고 protective housing 여기까지 해서 누락된 거 없이 잘 도착을 했습니다. 고프로 10 브이로그용으로 구매를 했고요. 손떨방 기능이 굉장히 잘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미디어 모듈, 요거는 이제 마이크 수음이나 이것저것 다른 거 이제 도킹 할 때 필요한다고 해서 구매했고요. 방수 하우징, 제가 이제 바다 수영을 할 예정이어서 물론 방수가 되지만 필요하다고 해서 구매했습니다. 배터리, 고프로의 좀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배터리가 빨리 소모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추가로 구매를 했고요. 요거는 삼각대이자 셀카봉이에요. 저한테는 필수 제품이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자, 그럼 이 제품을 하나하나 열면서 본격적인 언박싱을 해보도록 할게요. 박스를 그냥 버릴 뻔했네요. 메모리 카드가 이렇게 아주 작고 소중하게 낱개로 들어있었어요. 버릴 뻔. 32기가 micro SD 메모리 카드와 어댑터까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고프로 10이에요. 생각보다 되게 커요. 되게 조그맣게 올 줄 알았거든요. 이렇게 패키징은 되어 있고 하드 케이스가 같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예쁘게 열고 싶은데. 짜란!
새거 냄새 열어볼게요. 따라라란 따란, 고프로 10입니다. 본체 있죠? 이뻐요. 되게 가볍고 예쁜 것 같아요. 이거 뜯어볼게요. 귀여워 귀여워. 여기 전원 버튼 있고 테이프는 이따가 찍을 때 뗄래요. 작고 가벼워요. 뒤에도 화면 있고 앞에도 화면이 있어서 실제로 셀카 모드로도 찍기 편할 것 같아요. 충전 케이블 있고요. 곡선 이름 까먹었어요. 요 나사 기본 배터리 하나 준비되어 있고, 이걸 마운트라고 하나요? 이렇게 이제 기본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간단한 설명서와 뒤에 스티커, 아주 길고 긴 아무래도 읽지 않을 것 같은 설명서가 이렇게 나라별로 있습니다. 이렇게 케이스가 있어서 견고하고 좋아 보이네요. 미디어 모듈입니다. 열어볼게요. 나 지금 순간 놀랬잖아요. 9이라고 적혀 있어서. 뒤에도 왜냐면 히어로 9 블랙 어쩌고저쩌고 되어 있길래 뭐야? 이랬는데 여기 10 호환이 가능한 써있네요. 열어볼게요. 깜짝 놀랐네. 이게 지금 미디어 모듈이에요. 여기 안에 C포트가 있어서 이렇게 똑 끼는 건가 봐요. 그러면은 도킹이 되나 봐요. 요거를 끼면은 바람 소리가 좀 덜 들어간다고 해요. 나사와 마운트, 방수 하우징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뒤에 히어로 9 어쩌고 써있어요. 하지만 10과 호환이 가능하다는 점. 기본적으로 히어로 10은 10m 방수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요거 하우징을 끼면 최대 60m까지 방수가 되고요. 바닷물은 소금기가 있잖아요. 그냥 고프로만 갖고 들어가면은 손상이 올 수 있다고 해가지고 마린 거리기 때문에 바다 수영을 할 일이 많아요. 일단 여기 나사랑 요 마운트가 기본적으로 어떤 제품을 여나 이게 있습니다. 아, 오! 아주 클리어한 방수 하우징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요거는, 요거를 끼면은 이 부분이 막혀 있으니까 터치가 안 되고 오디오 수음이 잘 안 된다고 안 되나 봐요. 근데 요거는 수음도 잘 되고 그리고 터치도 가능하다 이렇게 적혀 있어요. 듀얼 배터리 and 충전기. 요거는 히어로 10 블랙, 히어로 9 블랙 이렇게 딱 이렇게 적혀 있네요. 괜히 호환 걱정할 필요 없이 이렇게 적혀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배터리가 하나만 오나 봐요. 두 개 오는 줄 알았는데 매우 당황스럽네요. 하나만 오는 거였나 봐요. 아, 그래서 기본으로 주는 배터리와 두 개를 같이 넣어라 이런 말이었나 봐요. 어쩔 수 없죠. 히어로 10에 들어있는 배터리 두 개를 같이 충전할 수 있는 충전기, 그리고 충전 케이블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제가 제일 기대하고 있었던 삼각대 겸 셀카봉. 맥스 그립 삼각대여가지고 맥스 전용으로 나온 것처럼 보이지만 9, 10 다 호환이 된다고 해요. 짜잔. 생각보다 엄청 두껍네요. 조금 무거운 것 같기도 하고 한 뼘 조금 넘는 것 같아요. 열고 닫는 방법은 이렇게 해서 이게 끝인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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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된대요.
삼각대도 가능합니다. 오, 엄청 견고해. 삼각대 겸 높게 저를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다닐 때는 이렇게 다니고. 좋은데요? 이렇게 삼각대까지 언박싱을 해보았습니다. 박스하고 설명서하고 다 빼니까 이렇게 새초롬하게 <laughs> 남았어요. 자, 이제 밖에 나가서 색상이나 하이퍼 스무스 기능들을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 Go go go! 이제 밖에 나왔습니다. 색상을 다르게 설정을 해볼게요. 처음에는 4K 30프레임이고요. 색상은 지금 현재 플랫, 내추럴, 강렬한 있는데 내추럴부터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지금 이거는 표준 색상입니다. 표준 색상으로 본 나무 그리고 먹구름을 한번 보세요. 그럼 이제 두 번째 플랫, 좀 약간 하얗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플랫 색상으로 자연을 비춘 거예요. 어떤가요? 오늘 해가 없어서 조금 쨍한 느낌은 아닌데 그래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자, 이제 그러면 마지막 강렬한 색깔을 해볼게요. 얼마나 강렬한지 한번 봅시다. 마지막으로 강렬한 색입니다. 좀 강렬한가요? 확실히 약간 채도가 올라간 듯한 느낌이 들긴 해요. 대망의 하이퍼 스무스 기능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끄고 찍어 볼게요. 요거는 끄고 찍은 거예요. 얼마나 흔들리나요? 자, 이번에는 표준으로 놓고 뛰어볼게요. 뛰어. 좀 흔들림이 덜한가요? 하이퍼 스무스 기능 높음. 뛰어, 뛰어, 뛰어. 마지막으로 부스트 기능이 있어요. 마지막으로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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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이제 마지막으로 수음 테스트를 할게요. 지금은 고프로 내장 마이크로 수음을 하는 거예요. 잘 들리시나요? 요 정도? 미디어 모듈을 이제 껴볼게요. 미디어 모듈을 장착해 보았습니다. 어떠세요? 아까 미디어 모듈 장착하기 전이랑 많이 다른가요? 한번 들어봐 주세요. 자, 이상으로 고프로 언박싱과 더불어 간단한 기능들을 소개해 보았는데요. 앞으로는 이 고프로를 통해서 더 다양하고 재밌는 영상 많이 찍어보도록 할게요. 다음에 봐요. 안녕.